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UNI-NEST라는 제품인데 양정모 디자이너와 서울번드가 콜라보해서 제작한 제품입니다. 베이지 그리고 블랙 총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바나나를 걸 수 있는데 어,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켓거리에서 산 바나나를 이렇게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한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바나나인데 어, 문제 없죠 사실은. 왜냐면 이 원리 자체가 밑에 받침대도 좀 넉넉하게 있어가지고 크게 한 삼 킬로그램까지도 크게 문제가 없이 걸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그래가지고 오렌지 놓고, 또 어제 술 먹다 남은 라임 반 쪼가리도 놓고, 아침에 먹고 남은 오렌지 반 쪼가리 놓고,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, 그냥 이 제품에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은 제가 봤을 때 이 타카온 이 컵, 머그컵이 가장 잘 어울리더라고요. 사이즈도 사실 의도한 건 아닌데 너무 딱 맞아 떨어져가지고 이 타카온이 총 여섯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, 타카온이 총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, 컵을 쓰고 난 후에 이렇게 뒤집어서 놓고 밑에 다섯 개가 들어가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 그냥 이렇게 뭔가 완성된 이렇게 하나의, 어, 수납 역할을 해주죠. 그리고 뭐 손님들 왔을 때 그냥 이거 뭐 여섯 명이나 뭐 네 명 왔을 때 뭐 하나씩 들, 들고 다닐 필요 없고 그냥 이 트레이 하나로 그냥 들고 가서 바로 서브를 해도 되고요. 굉장히 이렇게 고리 자체가 손잡이 역할도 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면에서 좀 편한, 어, 편합니다. 또 얘가 주방에서도 쓸 수가 있어요. 이게 원래는, 어, 조립형이어서 이렇게 해서 고리를 넣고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딱 돌려놓으면 이런 식으로 키친타올 편한 대로 뽑아서 사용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어, 이렇게 키친타올뿐만 아니라 뭐 조미료 통 같은 것도 같이 나와가지고 수납하시게 쓸 수도 있고요. 뭐 서재 같은 데서도 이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, 뭐 헤드폰 같은 거 이런 식으로 걸어가지고 보관해주면 좀 더 깔끔하게 보관이 되고요. 그리고 뭐 밑에는 뭐 사무용품 같은 거 이렇게 편하게 놓던가, 뭐 방향제나 아니면 이런 어, 향수 같은 거 같이 이렇게 수납해서 보관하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보관이 되고요.